그러니까
일단 리브 샌드박스가 본인들이 선호하는 아리바이를 중심으로, 그리고 나중에 프린스한테 턴을 넘길 수도 있는, 그리고 top에서 도브가 든든한 방패를 세울 수 있는 이런 식의 밸런스 잡힌 조합을 가져간 건 맞는데, 담원기아는 약간 상대가 뭘 할지를 같이 예측하면서 맞춰간 밴 픽을 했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밴 픽 상성상 봤을 때는 꽤나 저는 잘 뽑은 것 같은데 한타를 좀 피할 수 없는 흐름이 많이 나오거든요. 어느 지역을 봐도 꽝한타에서 큰 변수도 많이 나오고 이제는 뭐 드래곤 주면서 운영하고 이런 것도 쉽지가 않고요.
그렇죠. 그래서 최근에 bruiser 챔피언들이 top 쪽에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일방적으로 탱커를 해서 조금 시간을 버틴다라기보다는 벌어줄 수 있는 픽들이 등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 역할을 또 너구리 선수가 하기 위해 아트록스가 등장을 했습니다.
멀리 나가 있지 않습니다.
이거 와다러 가는 거 마주쳤어요?
네, 이게
네.
카이엘 쪽으로 갑니다.
네.
하지만 크로코까지 내려오면서 일단은 보고 있는데요.
사실 꼭 킬이 나오지 않더라도 이런 거 자체가 영향이 다 있거든요.
그렇죠.
내려오는 액션을 취한 게 리브 샌드박스 입장에서 부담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또 용이 체력이 많아진 상황에서 리브 샌드박스도 이거 슬슬 보고 있거든요.
네. 아트가 좀 빠르긴 합니다.
네, 아 근데
그라보다.
먼저 뒤를 바라봅니다.
아리가 먼저, 아리가 먼저, 아리가 먼저, 아리가 먼저.
그래도 클로저 잡았고요.
아, 이거 아리 잡히겠는데요? 네.
아리가 핑퐁이 안 되고
이러면 크로코까지?
덕담 생존 불가능.
이러면 비상!
크로커 전사!
이거 지금 1차 전투에서 벌써?
리드하면서 드래곤을 잡고 있는 담원기아. 자, 여전히 좋은 기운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Top은.
이렇게.
top은 어차피 그라가스가 계속 못 이기는 구도입니다. 그래서 압박하고 드래곤 싸움 또 준비할 텐데 리브 샌드박스 물러설 곳이 별로 이제 안 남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예.
이번 드래곤 한타 때는 진짜 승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아이가, 근데 이게 조금 깊어요.
내려왔거든요. 근데 좀 깊게 빨려 들어갔죠?
많이 깊어요. 많이 깊어요?
네.
헤일 한번 갈아놓고
네, 그래도?
어떻게든 물어가지고 잡자?
네.
월광포를 때리겠습니다.
근데
근데 덕담이 일단 살았어요?
버텼고요.
아, 이거 어떻게든이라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닌데 그래도
그래도.
캐년은요? 캐년을
계속 때리며 계속 때리며 계속 때리며 아,
아, 근데 이게, 아, 잡혔어요.
잡았긴 했습니다만 근데 다음에
그리고 카이까지 이러면.
이러면 또 난리 나는데요.
bottom 다전상했어요.
야!
담원기아 이거
켈리를
켈린이, 와!
아,
더블 킬, 나미!
더블 킬 나미.
터졌는데요.
네.
리브 샌드박스가 지금 시도를 잘 못하고 있거든요. 계속 보이고요.
그래서 또 엉매.
또 달려드는데
아, 캐니언이 그냥 파수꾼처럼 서 있는데
야, 또 들어가요?
근데 이게 또 근데 너무, 근데 헤일을 덮어주는 거
그냥
헤일
아니에요?
에라이 모르겠다.
모르면 안 되는데요.
그냥 들이박아.
덕담 생존 카엘 위험한데요.
아, 들이박으면 안 되는데 그래서 리브 샌드박스 다운.
다운!
이렇게 해서 충분히 7대1을 만들어냅니다. 담원기아. 결과적으로는 그 힘차이를 바탕으로 해서 드래곤 4개째까지 너무나도 편하게 먹고 있어요. 담원기아가.
확실히 담원기아가 운영이 굉장히 좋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상대가 바이아리가 들어가면서 좀 메이킹이 다양하게 들어올 수 있는데 실수 같은 플레이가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요.
바론 한 걸음 남았다. 근데 바론을 언제
달려듭니다.
그라가 뭐
그리고
이러면 또
잡혔어요.
한번 빨려 들어갔습니다만 헤일이
헤일아!
연계가 되니까 아, 날아오는 게 덮는 게 몇 개예요, 보험이.
아!
2중 3중으로 얼게요. 얼매다 보니까 뭐가
그래도
근데 오히려 아래쪽에 루시안
안 되는데요.
루시안을!
누가 때려줄 수 있나요?
아, 근데 친구가 아예 토스도 안 되고.
누가? 친구가. 예. 네. 그리고 너구리 등장?
근데 도브가
아니 이러면은
네, 이러면 도브가
빠져는 나갔는데 너구리가 뒤로 돌아요?
프린스가 때릴 수 있는 환경이 아니어서 일단
이러면 상대 빠지는 거 보고 바론 쪽으로 돌아도 되는 담원기아의 상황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걸 무나요?
캐년 혼자 있다. 혼자 있는 거?
근데 세주라서 세주를 한번 그래도 어떻게든 튕기면 아 약간 노려봤는데 그건 잘 안 되고
예?
자, 물감옥으로 빠져나오면서 위쪽으로 이동했는데 그 사이에 스웨인은 top쪽 정리 완성했고요.
그냥 치다가 생각해도 되는데.
이제 치고 쇼메이커는 뒤를 보고 있고요.
예.
일단 시야 확인은 됐고 크로코가 넘어가면서 이거 바론 스틸 시도는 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많이 치는데요?
그래서 강타 싸움을 우와!
네, 이거 넘어가서 만원쪽 강타! 아!
먹었어요.
아니 강타 싸움을 했어요?
먹었어요! 네!
뒤둥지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한타는 어떻게? 근데 이렇게 나가면 그래도 한 명 주고 이 정도면 남는 장사죠?
맞습니다. 그리고 장로용 때 바이가 나올 수 있는 시간도 되고요.
심지어 그렇죠. 그래서 리브 샌드박스 갑자기 협곡이 조금 요동치기 시작했어요.
조금 유동은 좀 조용히 말씀하시네요.
맞아요. 그래서 한타를 먼저 하고 싶을 거예요,
네.
네.
담원기아는.
이거 세주아니가 점멸 없어.
캐년이 아래쪽?
세주아니 점멸이 없어.
캐년이 아래쪽?
점멸 없어. 점멸 없어요.
그냥 근데 그래도 세주를 무는 게 그래서 이게 예, 이게
그래도 잘 버텨요? 네. 그리고 너구리 뒷포지션?
어이구!
아니 이게
이거는 리브 샌드박스
이러면
예,
너무 과감했는데요?
너구리가
아니 아무리 그래도 세주를 물어버리면
네. 와!
칼질이 너무
아니
아니 아트록스 데미지가?
아픈데요.
이거 그래서 이거 난리 나는데요.
이거 난리 났는데요?
끝나게 생겼어.
예,
클로저까지.
이야!
담원기아는 힘이 없던 게 아니에요.
트리플 킬과 함께 정리!
옷을 그냥 헐렁하게 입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죠. 일부러 약해 보였거든요.
예.
그 헐렁한 옷 안쪽은 근육으로 꽉꽉 차 있었죠. 한번 뭐 놓쳤다고 해서 약한 게 아니었어요.
지금 세주 템 보면은 사실 때릴 맛이 안 나는데
결국은 1kill이 다였습니다. 바론 한 번 끄는 게 다였어요. 본진이 그냥 뻥뻥 뚫립니다.
아, 갈 때 가더라도 엎어치기 한번 해야겠네요. 그렇고 그냥 에,
<laughs> 그렇죠.
깃 잡아요?
일로 와.
깃 한번 잡고 싶어요?
에, 귀신은 옷을 입어?
그래서 깃을 한번 잡아요?
에,
라고 하기에는 깃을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이, 차.
상대 승모근이 엄청나네요.
결국 이렇게 넥서스 파괴됩니다.
이제.
치즈.
맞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그게 안 나왔습니다. 아, 꾸준히 큰 격차를 만들어내면서 경기 이렇게 마감이 됐고요. 이렇게 32분 23초의 경기는 끝났습니다.
무엇보다 요즘 담원기아 하면 덕담 켈린의 안정감 있는 경기력에 대한 칭찬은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루남이 어떻게 보면 좀 그렇게 평이 좋은 그 밴 픽은 아닌데 아, 굉장히 잘 씁니다. 탄탄하게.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 초식에 있어, 초식에 있어.
그라 노플 그라 노플.
앞라인부터 궁 박을게.
아, 그라 노플 그라 노플.
아, 싸움 괜찮거든. 천천히 해봐.
공박할게, 공박.
그라 노고, 그라 노고. 그라부터 그라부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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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래 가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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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룰루 노플 룰루 노플.
아.
월광파 조심해.
월각파 맞아줘, 월각파 맞아줘.
화염포 조심해. 화염포 화염포.
아.
화염포 조심해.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다 잡다 다 잡다 다 잡고 다 잡고 bottom
괜찮아, 괜찮아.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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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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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bottom mid mid mid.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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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미드 가자, 미드 가자.
Mid mid mid.
미드 가면 끝나겠다.
어, 과거에 보자.
뭔가 저거네. 이거 끝나게 한 것 같아. 나이스.
야, 우리가 좀 못 굴린 것 같긴 하다.
저 루시안 궁이랑 내 궁을 좀 나눠 써야 될 것 같아.
아.
지나갔어 지나갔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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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러다 바이 압박.
나이스.
내가 top을 빨리 갔어야 좀 편했.
괜찮아 괜찮아. 지나갔어.
아, go go.
가서 얘기하자, 가서 얘기하자.
화이팅 화이팅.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근데 라인전 진짜 좋긴 했어.
아, 좋았어, 좋았어.
아, 근데
물용 진짜 좋다. 좋았어, 좋았어. 천룡 아트록스 너무 좋았어, 내려온 거. <laughs> 나이스. 가보자. 파이팅.
화이팅.
아, 선발전 승률 100%야, 담원게이밍.
형,
끝낼게.
아,
다 100% 아닌가?
끝낼게. 나이스.